어, 이런 자가면역 질환의 현대의학에서는 이제 스테로이드제와 면역억제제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문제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스테로이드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요. 이 스테로이드는 항염증 호르몬으로 예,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통칭하는 것입니다. 예, 부신피질에서 나오는 호르몬인데 예, 콜, 코르티손, 어, 히드로코르티손입니다. 어, 이 스테로이드는 아주 강력한 면역억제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예, 그리고 진통작용과 항염증작용, 동화작용을 하는 약물입니다. 예, 그래서 어, 뭐 처음에는 예, 증상을 완화하는 데는 상당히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크론시병, 루푸스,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자가면역 질환에 광범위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스테로이드를 오래 사용을 하게 되면 대단히 에, 많은 부작용을 에, 나타나게 됩니다. 예, 먼저 이제 에, 부신의 작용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에, 부신을 위축시키게 되고요. 예, 예, 호르몬 분비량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으로 이어지는 이 호르몬 축을 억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오랫동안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게 되면 아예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만들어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예, 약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부작용은 이 스테로이드는 이 혈액의 흐름을 멈춘 상태에서 강력한 소염작용을 하기 때문에 혈류장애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예, 면역저하를 일으켜서 우리 몸에 큰 혼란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어, 다음은 이제 그, 그 외에 부작용을 보면, 예, 이걸 이제 그 약물을 복용하게 되면 소화기 계통에 많은 염증들이 또 생기게 됩니다. 식도염, 위염, 위궤양, 장점막염 같은 예, 예, 염증들이 생기게 되고요. 어, 또 이제 골다공증이 주된 또 부작용으로 나타납니다. 예, 골대사에 악영향을 주는 거죠. 예, 이게 이제 위장관에서 칼슘을 흡수를 억제하기 때문에 예, 생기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면역이 떨어지기 때문에 예, 감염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 세균 감염이나 결핵, 곰팡이 등에 의한 기회 감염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사 이상이 생깁니다. 어, 고혈당, 고지혈증이 이제 주로 생기게 되고, 에, 이제 문페이스라고 해서 얼굴이 보름달 같이 되는, 에, 걸 이야기를 하고요. 에, 또 목 뒤나 복부 쪽에 지방이 침착하는 현상을, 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 전해질에도 이상이 생겨서 저칼륨 혈증이나 수분 주류에 의한 부종과 고혈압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이전에는 스테로이드를 뭐 거의 만병통치약처럼, 예, 이걸 잘 쓰는 의사나 약사가 뭐 명의, 명약사다 뭐 할 정도였는데, 이렇게 많은 부작용을 안고 있는 약물입니다.